안녕하세요. 지디넷코리아 양태훈.
안희정 기자입니다.
네, 오늘도 지디팟 찾아왔습니다. 지디팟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의 아이티 시장을 전망해보고 뉴스 핵심을 되짚어보는 high quality 아이티 시사 분석 팟캐스트입니다. 이 마이크, 마스크를 쓰니까 이게 좀 힘드네요.
그니까 누가 누군지 이제 잘 몰라.
네, 그러니까요.
비슷하게 생각.
오늘 저희 게스트로 <laughs> 누가 누군지 좀 헷갈리시죠?
어.
오늘 게스트로 손예슬 기자하고 황정빈 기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네, 저희 뭐 황 기자는 여러 번 좀 나왔어요. 핸드폰이나 뭐 스마트폰 좀 얘기하다가. 근데 이제 손예슬 기자는 올해 오늘 이제 처음 나온 거라서 인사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처음.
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디팟의 special guest로 온 지디넷코리아 금융출입 기자 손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스페셜은 본인이 붙이는 건가요?
아, 네네네네.
네, 스페셜 네, 더블 S.
아, 일회성이란 뜻입니다.
아, 일회성인가요?
아, 그렇구나.
일회성.
아, 네, 아, 슬프네요. 네, 더블 S 붙여드리고 싶습니다.
서울에서.
아, 네.
오늘 지디팟은 이제 올 한 해 전망하고 이제 내년 좀 어떻게 될 거냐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준비를 했고요. 어, 진행 순서는 이제 전자부품 쪽은 이제 제가, 그다음에 이제 스마트폰 모바일 쪽은 저희 황정빈 기자가, 그리고 인터넷 유통 쪽은 저희 안희정 기자가, 그리고 금융은 손예슬 기자가 설명하는 방식으로 아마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부터 좀 얘기를 드려볼 건데요.
네.
저는 일단 어, 올해 반도체 이 산업의 키워드로 한 몇 가지 좀 뽑아봤습니다. 뭐 가격 하락하고, 그다음에 이제 화웨이 제재, 그다음에 이건희 회장 별세, 그리고 이제 하이닉스의 인텔 낸드 사업 인수 정도 이렇게 꼽았는데요.
음. 음.
어, 반도체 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음, 이제 가격 하락은 이 디램이 전반적으로 이제 가격이 좀 오르지 않고 좀 떨어지는 이제 그런 흐름을 보였어요.
음.
올해는 이게 이제 좀 구분이 됩니다. 피씨 뭐 서버 좀 구분이 되는데, 이 서버 쪽은 오르다가 좀 떨어지는, 사월까지 오르다가 칠월부터 떨어지는, 피씨는 뭐 일월부터 계속 좀 가격이 비슷하고, 그다음에 이제 낸드는 어 계속 이제 가격이 좀 비슷하다가 이제 십일월 들어서 조금 떨어지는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장에 물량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오르지 않고 이제 좀 유지가 되면서 좀 떨어진다.
음.
이제 이걸 공급 과잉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하여튼 시장 상황 좀 그런 게 있었고요. 제가 굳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올해 초에 이제 코로나 십구가 이 코로나가 이제 생기면서 시장에 이 어떻게 될 거냐 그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조금 더 시간을 당겨서 작년으로 얘기하면, 작년에 무슨 얘기 했었냐면 어, 너무 반도체가 많이 나와서 이제 슈퍼 사이클 끝나고 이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가 이제 온다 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업, 업황이 어려워서 이제 힘들어지겠다.
음,
이게 가격이 이제 한참 오르다 떨어지니까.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진 거죠. 그래서 이제 걱정 엄청 많이 했거든요. 올 초에 들어서 아 이제 큰일 났다.
맞아.
반도체가 우리나라 이 수출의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다 보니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버 가격은 서버용 디램 가격 많이 올랐거든요. 이게 뭐냐면 서버 디램 가격이 제일 비싸요. 이 반도체 종류 중에서 디램 중에서 디램 종류 중에서.
음,
근데 이제 서버가 잘 팔리니까 이 결과적으로 놓고 보니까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잘했다.
음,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잘했다. 어, 그렇게 위기는 아니었던 한 해를 또 보낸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려고 제가 키워드로 뽑았던 거고요. 실제 이제 지표를 보니까 이제 아직 사 분기 집계가 안 나왔지만 삼성하고 하이닉스 보면 둘 다 올해 반도체 사업 매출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오르는 걸로 지금 집계가 돼요. 특히 이제 하이닉스가 재밌는데 거의 하이닉스는 작년하고 비교하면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요, 영업이익이.
음, 음.
그래서 뭐 반도체 위기 생각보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좀 그랬다. 그러니까 아마 이제 어 우리 기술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에서 삼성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모두 아시겠지만 세계 일, 이 하니까 그래서 아마 그랬던 것 같다. 뭐 그래 올해는 이제 그런 게 중요했다라는 얘기고요. 화웨이는 이제 미국에서 이제 제재를 해서 문제가 된 건데 구월에 이 차 규제를 합니다. 이 미국의 기술을 쓰는 모든 반도체 장비는 화웨이에 주지 마라. 그래서 화웨이한테 이 쉽게 얘기해서 뭐 디램, 낸드, 뭐 디스플레이 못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을 더 이상 만들기가 어려운 상황이 초래된 거예요. 이게 반도체 이슈냐면 화웨이가 글로벌 삼 위 정도 되거든요. 출하량 기준으로. 음. 그러면 화웨이가 안 사주면 이 팔 대가 줄어드는 거니까 이건 이제 파는 사람 입장에서 문제가 될 수 있었고, 이게 되게 재밌는 상황이 펼쳐진 게 구월 정도 들어서 이 제재가 나왔을 때 화웨이가 물량을 엄청 샀어요.
그니까 힘든 거지.
반도체 물량을.
음, 음.
그래서 그때도 이제 실적이 좀 꺾이는 거 아니냐라는 반도체 시장이 우려가 있었는데 화웨이가 엄청 사가지고 오히려 이, 어, 사-, 상황이 좋은 이제 그런 상황이 좀 있어서 이것도 중요한 키워드로 하나 꼽아봤고요.
올랐으니까.
어, 인텔의 낸드 사업을 하이닉스가 인수한다. 이것도 이제 굉장히 큰 이슈인데 인수 금액이 국내 최대예요.
큰 이슈였죠.
제가 알기로 십 점 삼 조 인수 대금이. 그래서 이제 내년 말까지 일 차 대금 한 구십억 달러를 지불하고 그다음 잔여 이십억 달러는 이 차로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지급하는 걸로 됐는데요. 인텔의 낸드 사업을 인수한다는 건 뭐냐면 인텔이 이 enterprise 낸드 시장에서 글로벌 이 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이 위, 일 위는 삼성이고요. 그러니까 하이닉스가 낸드 시장에서 한 사, 오 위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인텔을 인수하면 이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메모리 잘한다고 했잖아요.
음.
디램 기준 하이닉스가 이 위, 삼성이 일 위거든요. 근데 이제 낸드 인수하게 되면 하이닉스가 디램, 낸드 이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거 엄청난 뭐 인수 어떤 그런 결정이랄까? 그래서 이제 신의 한 수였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아주 중요한 이슈니까 뭐 끝날 때까지 봐야겠지만, 그래서 인텔 낸드 사업 인수권을 꼽았고, 이건희 회장 별세건은 정말 중요한, 사실은 어, 아마 이천십오 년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와병으로 이제 누워서 이 병원으로 가셨던 게 이 급성 심근경색이었죠.
음. 음.
이건희 회장 이제 부재 이후로 이재용 부회장이 계속 이제 그룹을 이제 끌어오면서 뭐 국정농단 이슈도 있고 이제 많았잖아요. 그런 어떤 그런 혼란기가 좀 끝나는, 물론 아직 국정농단과 관련된 그런 법안의 어떤 그런 것들이 다 끝나진 않았지만 삼성그룹 차원에서는 그런 게 좀 있었다는 거, 이 이건희 회장의 어떤 그런, 어, 별세. 그리고 이건희 회장이 사실 반도체, 한국 반도체를 사실 지금의 이 위치를 만든 장본인이기 때문에 뭐 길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저희가 전에 기획으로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참고하시면 네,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아주 반도체 업계에 아주 큰 인물이 돌아가셨다.
음, 맞아. 그거 참고하시면.
그래서 이렇게 올해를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뭐 디스플레이도 한번 정리를 해보죠. 디스플레이는 어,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떤 변수가 많았는데, 그래서 이제 코로나십구 변수를 하나의 키워드로 꼽고, 그 다음에 이제 폴더블 롤러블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새로운 이 평탄하지 않은 막 형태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이 형태의 디스플레이 기술이 올해부터 좀 많이 나왔다. 해서 그거를 한, 하나를 이제 또 꼽아봤고요. 아이폰도 하나의 어떤 이슈로 꼽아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작년 아이폰 잘 안 팔렸다 올해 엄청 팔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폰이 그래도 오엘이디를 또 채용을 해가지고 우리나라 기업에 또 연관이 큽니다.
음.
그래서 아이폰도 하나의 이슈 키워드로 꼽고, 마지막은 동일하게 화웨이. 화웨이도 역시 우리나라 기업들이 올레드 패널을 주기 때문에 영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면, 코로나십구 터지기 전에 우리나라에서 이런 얘기 합니다. 이제 엘시디는 접어야겠다. 중국에서 되게 잘해요. 이거 세계 일 등 이제 하거든요. 한 뭐 한 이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그 정도 한 게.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으로 우리가 중국을 이길 수가 없으니까 올해 초에 삼성하고 엘지에서, 그러니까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에서 올해까지 하고 이제 엘시디 안 할게요. 그거 이제 발표합니다. 물론 삼성 디스플레이는 국내에 다 안 하겠다 그랬고, 엘지는 티비만 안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거지만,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면서 재밌는 상황이 펼쳐진 게, 다들 어디 못 나가니까 집에서 이 컴퓨터로 이제 작업하거나 아니면 티비로 하다 보니 있고, 또 뭐 여가 활동 할 게 없으니까 다 티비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들 그렇죠.
게임, 게임에서도 또 사고.
게임도 다들 이걸 사는 거예요.
어.
노트북, 모니터, 티비 뭐 이런 거 사는 거예요. 엘시디가 또 싸거든요. 그러니까 그쪽 시장이 확 살아난 거예요, 오히려.
음.
그래서 삼성하고 엘지하고 <laughs> 중간에 말을 살짝 바꿉니다. 아, 조금 더 해볼게요. 네.
우리 저번에 지디팟 할 때만 해도 막 엘시디 그랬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처음에 열었을 때 중국의 뭐 올레드 굴기 막 이런 거 있을
맞아,
아,
때는 완전 온도가 달랐거든요.
그랬었는데.
음.
근데 이제 상황이 그렇게 됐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런 이슈가 하나 참 재밌는 이슈가 있었고, 뭐, 예, 뭐, 폴더블, 롤러블 넘어가서 또 얘기를 하면, 음, 폴더블은 올해 조금 화면이 커지는 트렌드였던 것 같네요. 디스플레이 화면이 좀 커지는. 그리고 롤러블은 아직 안 나왔지만, 그러니까 핸드폰은요. 이제 티비는 나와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그런 폴더블이나 롤러블, 그런 flexible 응용 디스플레이들이 좀 나오기 시작한다. 이게 의미가 있는 이유는 이걸 끌어가는 기업들이 우리나라 기업들이기 때문이고, 아직 중국에서는 여기까지 쫓아올 수 있는 기술력하고 공장의 어떤 생산 능력이 좀 부족해서요. 뭐 우리나라의 어떤 뭐, 어, 디스플레이 산업의 미래의 초석을 깔았다?
음.
뭐 그런 의미에서 조금 이슈가 있었, 어, 되게 잘한 뭐 눈여겨볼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아이폰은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에 스마트폰 상황이 시장 상황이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스펙이 다 하야, 상향 평준화가 되고, 그 다음에 노치 디자인을 쓴 아이폰에 대해서 좀 반감이 많았거든요. 뭐 여러분 드래곤볼 만화 보셨으면 이제 베지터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보시면 이렇게 이마에 이렇게 되게 남성의 상징인 M자가 있어요. 이, 이 아이폰 디스플레이가 그, 예,
탈모, 탈모.
그리고,
어.
예, 약간 좀 닮았다 해가지고 반감이 좀 있었는데, 이 올해 이제 막 좀 바꿨어요.
아,
물론 이제 인덕션 카메라를 좀 내면서 <laughs> 약간 또 했지만, 근데 그 아이폰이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 거의 뭐 역대급으로 팔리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얘기 굳이 하는 이유는 그 아이폰에 삼성 디스플레이가 만든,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만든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패널이 거의 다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우리 기업들한테 좋거든요.
맞아. 음,
그래서 또 애플이 원래 올레드를 이렇게 전량 탑재한 적이 없었는데 올해 전량 탑재했어요.
맞아. 음,
이거 다 아시겠지만 어, 스티브 잡스가 이 올레드에 대해서 되게 좀 반신반의했다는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좋긴 한데 조금 그렇다.
음.
뭐 색이 좋은가? 엘시디로 충분한 것 같은데? 그래서 레티나라는 게 나온 거거든요.
충, 맞아.
아,
근데 이제 이걸 아예 올레드로 싹 간 거라서 의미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이폰이 좀 중요했다라는 얘기고, 화웨이는 이제 우리 디스플레이 업계에 어떤 의미냐면, 뭐 올레드 패널 얘기했으니까 갤럭시 제일 많이 쓰고요. 그다음에 아이폰 그다음 많이 쓰고, 그다음 이제 화웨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제 화웨이가 이 미국 규제로 인해 스마트폰 사업에서 철수하게 되니까 우리가 이제 또 팔아야 될 이 물량이 좀 준 거죠. 그런 이제 디스플레이 쪽에 좀 문제가 좀 아쉬움이랄까요? 그런 게 좀 있었다는 거. 그다음에 이제 격가지로 얘기 드리면 폴더블 시장이 열렸을 때 화웨이도 되게 이 적극적으로 나왔었거든요. 우리 이 메이트 시리즈라 그래서 걔들이 이제 어 밖으로 펴는, 우리는 이제 안으로 접는 infolding이면 거기는 outfolding이라고 해서 그런 걸로 해서 이제 주목을 좀 끌었었는데 이제 더 이상 보기 좀 어려울 것 같다. 뭐 그런 식으로 이 올해 반도체 디스플레이를 좀 정리를 해봤고요.
올해를 정리하다 보니까 좀 내용이 좀 길어지네요. 그래서 내년 짧게 반도체 디스플레이 합쳐서 하겠습니다. <laughs> 내년은 뭐 역시 가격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언제 반등을 치고 올라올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음,
왜냐하면 투자자들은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대장주에 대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되게 흔, 여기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맞아.
근데 이제 가격이 언제 오를 거냐를 이제 잘 봐야 되는데, 어제 나온 시장 자서, 시장 조사 업체 자료를 보면 일단 어 디램은 일 분기부터 오를 수도 있겠다.
음,
뭐 디램은. 그리고 낸드는 어 일 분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일 분기까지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겠다. 그 이후에 오르겠다라는 정도의 좀 느낌이 있었고요.
음,
그리고 이 화웨이 관련해서 이제 드릴 말씀인데, 화웨이가 내년 아마 하반기에 완전 빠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에 지금 예상되는 물량은 원래 화웨이가 일 년에 일억 팔천만 대 정도 팝니다. 스마트폰을.
음.
근데 내년에 한 오천만 대 팔 거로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반기에 완전 이제 죽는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면 요 빠지는 물량을 누군가 채워줘야 되는데, 또 우리가 그 빠진 물량을 누구한테 팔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오비엑스라 그래서 오포, 비보, 샤오미 이 세 기업이 엄청나게 치고 올 것 같다.
음.
뭐 실제로 지금 뭐 하반기 들어서 되게 막 적극적이에요. 뭐 이것도 약간 좀 격가지 얘기지만 삼성의 엑시노스 에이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죠. 최근 오 나노 하나 보여줬는데 이제 공식 출시를 했는데 오포랑 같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포 엑스 육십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발빠른 움직임이 되게 나타나고 있는 거죠, 지금.
음.
죄송합니다. 오포가 아니라 비보입니다. 정정할게요. 그리고 네, 비보입니다.
비보? 아까, 음,
그리고 뭐 뭐라 그럴까? 샤오미도 아마 내년에 폴더블 내지는 뭐 어떤 형태의 그런 걸 좀 낸다는 그런 게 좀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업계 이 가격 이슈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제가 아까 올해 뭐 파운드리가 사실 중요한데 그 얘기 안 했는데, 파운드리 올해 엄청 중요했거든요. 삼성하고 티에스엠씨랑 가지고 엄청 싸웠는데, 일단 올해 스코어로 글로벌로 오 나노 할 수 있는 파운드리는 세계 딱 두 개로 정리됐습니다.
음, 삼성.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물론 격차는 커요. 점유율 격차 제가 알기로 거의 삼십 퍼센트 후반 포인트, 뭐 삼십팔 퍼센트 포인트 뭐 이렇게 날 거예요. 티에스엠씨가 거의 사십 퍼센트 넘게 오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고, 삼성 한 십 점 십 퍼센트 후반대 정도 이렇게 먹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 양강 체제가 굉장히 강해질 거다 더.
음.
왜냐하면 미세 공정은 더 미세화될 것이고, 그리고 미세 공정으로 갈수록 이 반도체를 주문하는 업체들이 더 돈을 많이 벌게 돼 있거든요. 더 좋은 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물, 물리는 거예요, 여기 수요가. 그럼 이제 나눠 갖겠죠, 이 두 업체가. 그럼 이제 삼성이 아마 여기서 꽤 많은, 어, 성과를 낼 것 같다. 뭐 그런 거. 그래서 이 초미세 공정도 내년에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디스플레이 쪽은 퀀텀 닷이 아마 내년에 되게 중요해질 건데, 이 퀀텀 도트은 뭐냐면 올레드의 뒤를 잇는 이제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이제 우리나라가 밀고 있는 기술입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오엘이디는 유기물질을 가지고 만든 디스플레이고 퀀텀 도트은 무기물질을 만, 무기물질을 가지고 만든 디스플레이예요. 차이는 유기물질은 산소, 수분 이런 거 약해요. 무기물질은 얘도 약하긴 한데 얘보단 강해요.
음.
얘보단 강하고, 디스플레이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화질이잖아요. 화질 뭐가 더 좋냐? 화질 퀀텀 도트이 더 좋아요. 색재현력이나 이런 거, 밝기가 더 세다고 해요. 그래서 퀀텀 도트에 대한 준비를 많이 해왔는데 내년에 아마 이 퀀텀 도트 기술을 가진 티비라든지 모니터라든지 이 뭔가가 나온다, 내년에 삼성에서.
음.
근데 이제 어 약간 좀 혼란 상황은 있어요. 시장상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언제 어떻게 얼마나 어떤 이 프리미엄으로 나올지 아니면 보급형으로 나올지는 아직 좀 정리가 안 된, 하지만 나온다면 뭔가 좀 눈여겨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음, 그런 기술로 이 퀀텀 도트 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까지 제가 좀 두서없이 <laughs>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음.
내년 전망까지 했고, 어, 관련된 내용이 아무래도 모바일 쪽에 많다 보니까 다음은 좀 황정빈 기자한테 이 스마트폰 쪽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